날렵한 몸놀림으로 전장을 누비며 예측 불가능한 스턴으로 적을 끊어내는 폭풍의 심장 케넨. 케넨 서포터로 활약하는 방법, 아프리카 프릭스의 SnowFlower 선수에게 배워보겠습니다.
누가 더 합류전에서 속도가 빠른가가 계속 한타를 결정짓고 있는 거죠.
네.
어?
아, 이거 계속 이거 반피.
예, 이거 묶여 묶이고 씨씨 연계?
이거 help 이제 아.
예. 와, 와 리라가 굉장히 자신감 있게 들어가면서 스코어 씨씨 연계.
예, 요청하면 바로 그냥 네. 스토리는 우리가 써. 아. 우리는 남의 거 안 기다려.
양양 십 초.
공격까지 왔고요.
자, 저 싸움의 결과는
먼저
여기서 근데 나르가 분노 관리가 안 돼 있어요.
네. 자, 그럼 두 명 녹았죠.
그렇죠. 나르가 분노 관리가 안 돼. 추가 데미지, 추가 데미지가 네.
풀었어요. 풀고
지금.
와, 미키가 한창이를 그냥.
그리고 앞으로 파고들면서 상현도 딜하고
상현도 살아 있습니다. 예.
네.
있고요. 씨씨 라인들 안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스코어 안식 다 하셨어?
예, 같이 쉬자.
돌아, 네.
서포터 케넨의 핵심은 끊임없는 스턴 공격입니다. 시야 밖에서 기습을 시도하는 SnowFlower 선수, 이때 W 스킬인 전류 방출을 사 스택을 쌓아둔 것에 주목하세요. 이 상태라면 평타, Q, W 스킬로 바로 적에게 스턴을 걸 수 있습니다. 교전에 들어갈 때는 언제나 사 스택을 신경 써야 합니다. 도망가는 킨드레드에게 또다시 평, Q, W 연계로 스턴 효과를 주는 SnowFlower. 그리고 킨드레드의 궁극 범위에 맞춰 날카로운 소용돌이로 돌진합니다. 이후에도 적절한 스킬 사용으로 적의 흐름을 딱딱 끊어줍니다. 이번 한타에서는 스노우플라워의 화려한 무빙을 배워보겠습니다. 마오카이와 함께 들어가던 순간 적이 칼리스타를 노리는 것을 체크합니다. 우디르급 태세 전환! 바로 원딜을 지켜주네요. 칼리스타가 안전해지자 이 차 태세 전환! 루시안에게 역습을 가합니다. 한 방에 모든 걸 쏟아붓는 서포터들과는 다르게 케넨은 끊임없이 움직이며 적을 괴롭히는 폭풍 같은 플레이가 중요합니다. 서포터 케넨의 핵심은 끊임없는 스턴. SnowFlower 선수는 지속적인 교전 속에서 체력을 관리하기 위해 핵심 특성 영겁의 힘을 선택하였습니다. 케넨의 장점인 기동성을 살리기 위해서 방랑자와 살펴보기에도 투자했습니다. 주문도둑의 검을 통한 견제로 골드를 수급하고 시야석과 조합하여 수호자의 눈을 완성시킵니다. 딜 욕심은 버리고 철저한 supporting에만 집중하는 선택이죠. 스킬 이퀄 스턴! 그래서 아이오니아의 장화를 구입합니다. 그리고 점멸과 궁극기의 연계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왜곡 업그레이드까지 빠르게 했습니다. 정당한 영광은 순간적인 이속 증가로 한타를 열 수 있는 찬스를 많이 만들어줍니다. SnowFlower 선수의 룬 세팅입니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나 간단히 요약하면 견제와 탱킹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한 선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눈꽃이라는 닉네임으로 유명한 SnowFlower 선수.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케넨 서포터로 영 킬 영 데스 십오 어시라는 기가 막힌 스코어를 기록하였습니다. 사월 팔일 스프링 정규 시즌의 마지막 경기를 앞둔 아프리카 프릭스. 전 씨제이 엔투스 소속이었던 감독님과 코치님을 위해서라도 절대 물러설 수 없는 승부가 예상됩니다. 눈에 띄는 화려한 플레이보다 팀의 승리를 위한 영리한 플레이를 선택한 스노우플라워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롤챔스에 불러일으킨 돌풍에 폭풍에 숨겨진 주인공입니다.